오늘 댓글 이벤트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성과 감성사이 시청자 여러분, 서교동 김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샤웅위의 3인치 액티브 스피커 BK4020A입니다. 이 샤웅위라는 브랜드는 제가 일전에 BK4020D라는 모델을 리뷰했던 적이 있는데요. 그 모델은 4인치 제품이었고 이 모델은 3인치 제품입니다. 전에 제가 리뷰했던 모델과 사이즈를 비교를 해보면 한 요 정도 차이가 나는데 1인치 차이가 좀 사이즈 차이가 좀 나죠? 그럼 제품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BK4020A 스피커는요, 1인치 tweeter와 3인치 베이스 스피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그 전통 소재가 아닌 파이버 베이스 소재로 만들어진 스피커입니다. 이 부분이 내구성과 소리를 엄청나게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합니다. 소리는 이따 직접 들어보도록 하고요. 이 보통의 액티브 스피커처럼 하나의 파워 스피커와 하나의 패시브 스피커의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파워 스피커 뒷면을 보시게 되면 먼저 전원 어댑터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RCA 아날로그 입력이 있습니다. Optical 광 입력이 있고요. USB 입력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스피커는 일반적인 액티브 스피커처럼 앰프만 내장되어 있는 게 아니고 DAC가 내장이 되어 있는 스피커입니다. 거기다가 이 스피커는 블루투스를 지원합니다. 이 스피커의 측면을 보시면 세 가지의 노브가 있는데요. 볼륨을 컨트롤할 수 있는 볼륨 노브가 있고요. 고음과 저음을 조절할 수 있는 노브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볼륨 노브는 이렇게 푸시 스위치 기능도 있는데요. 이게 입력 전환을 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이 패시브 스피커 쪽은 이 액티브 스피커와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하나 있고 에어 덕트가 있습니다. 자, 먼저 제가 가지고 있는 PC랑 연결을 해 볼 건데요. 요 USB A 포트를 활용해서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성품 중에 이렇게 양쪽이 A 타입으로 되어 있는 케이블을 활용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PC와 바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설치는 이렇게 마쳤고요. 제가 사용하는 PC 테이블이랑 컬러를 맞춰서 화이트 컬러를 선택을 했는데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전에 리뷰했던 4020D 4인치 모델보다는 훨씬 더 PC 스피커스러운 크기예요. 원래 PC와 스피커 연결할 때 이런 케이블 많이 쓰잖아요.
RCA랑 한쪽은 3.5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다시 얘기해서 PC 안에 있는 사운드 카드를 사용한다는 얘기인데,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DAC를 왜 쓰냐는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특히 PC에서 DAC를 따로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PC는 소리를 출력하는 것 말고도 굉장히 많은 기기들의 복합체예요. 그래서 PC에 내장되어 있는 사운드 카드는 다른 잡소리들이 섞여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거든요. USB를 통해서 소리를 외장으로 따로 빼줌으로써 그런 간섭을 물리적으로 차단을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외장으로 DAC를 빼는 방법인데, 이 4020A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 내부에 DAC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사이즈 출력의 스피커에 별도 DAC를 추가로 구매하는 것도 굉장히 비용적으로 효율이 안 나온다고 볼 수 있는데, DAC가 따로 내장이 되어 있다는 점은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연결이 잘 돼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볼까요? 소리 설정 열기를 열어보시면 지금 스피커 BK4020A 연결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장치 속성에 들어가셔서 추가 장치 속성 들어가시면 지금 16비트 48,000Hz DVD 음질까지 지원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24비트까지 지원이 안 되는 건 좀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고품질 음악 감상용이 아니고 게임이나 영화 감상용으로 사용을 한다고 하시면 이 가격엔 딱 좋은 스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제가 게임은 하지 않지만 게임 데모 영상을 한번 보면서 이 스피커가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공되는 이 광 케이블을 활용해서 이 TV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ptical 단자를 활용해서 광출력으로 TV와 연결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디지털 음향 내보내기 이 부분을 PCM으로 설정 변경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일반 TV 스피커 소리와 BK4020A의 소리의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반 TV 스피커 소리입니다.
Express delivery coming through.
Hey, that's my soda!
Thank you!
Is late, oh, but you got 30 seconds on the times 5 multiplier.
Watch out! I got this!
20 seconds, oh.
Hey.
You're only 50 gems from a secret bike upgrade.
Yikes!
Target acquired.
Hey! Ryan here!
그러면 이번엔 같은 장면을 BK4020A 광 디지털로 연결을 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xpress delivery coming through.
Hey, that's my soda!
Thank you!
This delivery is late, oh, but you got 30 seconds on the times 5 multiplier.
Watch out! I got this!
20 seconds, oh.
Hey.
You're only 50 gems from a secret bike upgrade.
Yikes!
Target acquired.
Hey! Ryan here!
자, 지금까지 샤오미의 3인치 액티브 스피커 BK4020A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PC에 놓고 사용하는 것도 좋았는데 이렇게 TV에 연결해서 광출력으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유용하다고 느꼈습니다. 이 블루투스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TV를 안 볼 때는 블루투스를 사용해서 음악 감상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진짜 이 8만원대라는 가격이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유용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마지막으로 이 샤오미 본사에서 아주 달콤한 이벤트를 제안 주셨는데요. 저한테 화이트 2개, 블랙 2개 이렇게 총 4개를 이벤트에 지원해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 중에 추첨을 통해서 4분 선정해서 스피커 화이트 2개, 블랙 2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유익했다고 생각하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이벤트의 행운이 돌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서교동 김대리였고요. 여기는 서교동 우리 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